2022년 9월 28일 후엠아이. 오늘 새벽부터 움직여서 좀 바쁘게 움직여서 그래도 회사에 도착하니 9시 반이었습니다. 왔더니 역시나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들 정말 기분 좋게 주님께서 옆에 동행하시는 것 느끼고 있기에 주님과 함께 그 일들 다 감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전에 두 군데를 배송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서울 갔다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해야 된다고 하니 또 물건 찾는 전표도 없고 휴대폰으로 보내준 그 전표를 가지고 찾는데 마음 한켠에 살짝 짜증이 났습니다. 겉으로 내색은 안 하지만 제 행동이 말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물건을 챙기면서 평상시보다는 좀 다르게 조금은 오버하거나 조금 격한 그런 행동들을 또 물건을 챙길 때 놓을 때도 쾅쾅 이렇게 놓는 걸 제가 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주님이 옆에 안 계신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거든요. 말로는 늘 주님이 동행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정작 제 마음에 뭔가 분이 일어나고 짜증이 일어날 때 제 행동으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정말 멀었습니다. 그래도 바로 저의 잘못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주님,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또 깨닫고 나면 금방 회개하고 주님 앞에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서고자 나아가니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오전에 저의 모든 일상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것처럼 오후의 일상도 주님께서 지켜주고 도와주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